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그리하여 그들은 기회를 엿보다가 정탐꾼들을 보내서 이들이 거짓으로 의로운 사람들인 채 행세하면서 예수께로 접근하게 하여 그의 말씀을 책잡게 하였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예수를 총독의 치리권과 사법권에 넘겨주려고 하였다. 그들은 예수께 이렇게 물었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바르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사람을 겉모양으로 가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고 계시는 줄 압니다. 우리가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께서는 그들의 속셈을 알아채시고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데나리온 한 닢을 나에게 보여다오. 이 돈에 누구의 얼굴상과 글자가 새겨져 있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황제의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그들은 백성 앞에서 예수의 말씀을 책잡지 못하고 그의 답변에 놀라서 입을 다물었다. 율법학자와 대제사장들은 주님을 넘어뜨리기 위해 매우 교묘하고 악의적인 방식으로 덫을 놓고 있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왕에게 세금을 내야 하는지를 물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 메시아라면 로마에 세금을 내는 일은 주권을 포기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납세를 거절하면 당장 반역자의 누명을 쓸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이 사용하는 동전을 가져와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에는 황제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고 그 둘레에는 왕의 이름과 함께 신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실상 질문을 던졌던 유대교 지도자들조차도 이 동전을 사용함으로써 그들 스스로 로마의 지배를 받아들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양자택일을 요구했던 질문 자체가 모순임이 드러납니다. 주님은 로마의 통치를 받는 시민으로서 그 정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사회의 책무를 다하는 것을 인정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최고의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충성할 것도 동시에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대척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시지 않으시기에 하나님의 통치를 교회나 종교의 영역에 가두어 두기 쉽습니다. 또는 신앙인으로 산다는 핑계를 대며 세상의 일에 무책임하거나 적대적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살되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통치 원리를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묵상해 봅시다. 세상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때로 그것은 우리의 신앙에 대한 도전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세상의 문제점을 잘 거르면서도 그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복음의 핵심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복음에 대한 세상의 질문에 바른 성경적 관점으로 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시민이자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갈 책무를 가지고 있다는 이 가르침이 어떻게 받아들여집니까? 오늘 이 본분을 따라 살아가려 할 때 마주하게 되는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 문제를 주님께 드리며 도움을 구합시다.